무인 파괴 방수차의 장비 조작반은 차량 후면에 위치해 있으며 좌측부터 살펴보면 좌측 아웃트리거 수동 조작 레버, 좌측 아웃트리거 조작반, 좌측 아웃트리거 밸브 압력 게이지 및 수평계, 중앙의 조작반 모니터와 메인 조작반, 우측 아웃트리거 밸브 압력 게이지 및 수평계, 우측 아웃트리거 조작반, 우측 아웃트리거 수동 조작 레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메인 조작반의 전원 스위치를 ON시킵니다. 작업 선택 스위치를 하부로 전환합니다. 지면 경사가 플러스 마이너스 오 도 이내일 경우 수평 가능 램프에 녹색이 점등되는데 이 경우에만 자동 수평이 가능합니다. 무선 리모컨의 좌측 뒷면에 있는 리모컨의 키 스위치를 돌려 켜줍니다. 좌측 뒷면에 있는 초록색 버튼을 눌러 무선 리모컨과 수신기를 통신이 가능하도록 하며 통신이 가능해지면 수신기의 세 번째 램프가 깜빡이게 됩니다. 좌측 측면에 있는 엔진 시동 버튼을 이 초 이상 눌러 resume 기능을 활성화합니다. Resume이 작동되면 차량 알피엠이 약간 상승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잭 선택 후 자동 수평 스위치를 이 초 이상 조작합니다. 알람과 함께 경광등이 켜지며 자동 수평 동작이 실행됩니다. 아웃트리거 세팅이 완료되면 동작이 멈추고 알람과 함께 경광등이 꺼지며 수평 완료 램프에 불이 들어옵니다. 자동 수평이 완료된 후 차체 높이를 좀 더 상승시키고자 한다면 자동 수평 버튼을 다시 누릅니다. 그러면 차체만 일정량 상승시켜 다시 수평을 유지합니다. 작동 중 비상 상황 발생 시에는 비상 정지 버튼을 눌러 동작을 중지시킵니다. 비상 해제는 버튼을 시계 방향으로 돌려 해제합니다. 리모컨에서 비상 정지 버튼을 사용한 경우 리모컨과 수신기 연결이 끊어지게 되므로 다시 연결시켜줍니다. 무선 리모컨의 좌측 뒷면에 있는 리모컨의 키 스위치를 돌려 켜줍니다. 좌측 뒷면에 있는 초록색 버튼을 눌러 무선 리모컨과 수신기를 통신이 가능하도록 하며 통신이 가능해지면 수신기의 세 번째 램프가 깜빡이게 됩니다. 좌측 측면에 있는 엔진 시동 버튼을 이 초 이상 눌러 resume 기능을 활성화합니다. Resume이 작동되면 차량 알피엠이 약간 상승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작동 중 시동을 꺼야 하는 비상 상황이 발생하면 우측 측면에 있는 엔진 정지 버튼을 눌러 엔진의 시동을 끕니다. Auto leveling의 경우는 리모컨에서도 실행 가능하지만 아웃트리거 조작반에서도 실행 가능합니다. 조건은 똑같습니다. 조작반의 자동 수평 버튼을 이 초 이상 누르면 리모컨 동작과 동일하게 아웃트리거 세팅이 진행됩니다. 아웃트리거 확장은 리모컨 또는 수동 레버를 사용하여 직접 조작하고 차체 수평만 자동으로 실행할 경우 사용되는 기능입니다. 주변의 상황에 따라 아웃트리거 최대 확장이 부득이한 경우에 사용합니다. 슬라이더를 조작한 후 자동 수평 스위치를 이 초 이상 조작하면 semi auto 모드로 아웃트리거 세팅을 실행합니다. 알람과 함께 경광등이 켜지며 아웃트리거 슬라이드는 동작하지 않고 바로 아웃트리거 잭을 동작하게 됩니다. 아웃트리거 수평 완료 후 동작이 멈추고 알람과 함께 경광등이 꺼집니다. Auto leveling과 마찬가지로 아웃트리거의 단계별 잭 상승이 가능합니다. Semi auto leveling의 경우는 리모컨에서도 실행 가능하지만 아웃트리거 조작반에서도 실행 가능합니다. 조건은 똑같습니다. 조작반의 자동 수평 버튼을 이 초 이상 누르면 리모컨 동작과 동일하게 아웃트리거 세팅이 진행됩니다. 지면 경사가 플러스 마이너스 오 도 이상이거나 주위 환경에 따라 자동 수평이 불가능한 경우 또는 자동 수평으로 세팅이 완료되지 못한 경우, 비상 정지된 경우에 리모컨 개별 동작 또는 수동 레버로 수평을 맞출 수 있습니다. 자동 수평과 마찬가지로 메인 조작반의 상하부 선택 스위치를 하부에 위치시켜줍니다. 무선 리모컨의 아웃트리거 선택 위치를 잭 선택에 맞춥니다. 작동하고자 하는 아웃트리거 개별 스위치를 선택합니다. 주변 장애물이나 사람이 있는지 살펴가며 슬라이더를 확장합니다. 아웃트리거 수동 레버 조이스틱을 좌측으로 움직이면 슬라이더는 축소되고 우측으로 움직이면 슬라이더는 확장됩니다. 조이스틱을 위로 올리면 아웃트리거 잭은 상승하고 아래로 내리면 아웃트리거 잭은 하강합니다.
네 개의 슬라이더를 가능한 최대로 확장시키고 아웃트리거 잭을 지면에 닿도록 조작합니다. 모든 아웃트리거 발바닥이 지면에 닿으면 잠시 동작을 멈추고 지면 경사에 따라 낮은 부분의 아웃트리거를 조금씩 하강시켜 수평을 맞춥니다. 그 후 아웃트리거 개별 스위치를 모두 선택하여 네 개의 아웃트리거를 동시에 하강시켜 장비를 들어 올려 수평 세팅을 완료합니다. 자동 수평과 마찬가지로 메인 조작반의 상하부 선택 스위치를 하부에 위치시켜줍니다. 좌측, 우측 아웃트리거 조작 레버의 조작 위치를 확인합니다. 주변 장애물이나 사람이 있는지 살펴가며 슬라이더를 확장합니다. 슬라이더 레버를 위로 올리면 슬라이더는 축소되고 슬라이더 레버를 아래로 내리면 슬라이더는 확장됩니다. 잭 레버를 위로 올리면 아웃트리거 잭은 상승하고 아래로 내리면 아웃트리거 잭은 하강합니다. 네 개의 슬라이더를 가능한 최대로 확장시키고 아웃트리거 잭을 지면에 닿도록 조작합니다. 모든 아웃트리거 발바닥이 지면에 닿으면 잠시 동작을 멈추고 지면 경사에 따라 낮은 부분의 아웃트리거를 먼저 하강시킵니다. 조금씩 하강시켜 수평을 맞추고 나면 네 개의 아웃트리거를 동시에 하강시켜 장비를 들어 올려 수평 세팅을 완료합니다. 작업 완료 후 아웃트리거를 자동으로 접을 경우 사용합니다. 자동 격납의 경우는 상부 붐이 완전히 안착되었을 경우에만 가능합니다. 무선 리모컨의 아웃트리거 선택 스위치를 잭 선택에 맞춥니다. 자동 격납 스위치를 이 초 이상 조작하면 알람과 함께 경광등이 켜지며 아웃트리거가 동작하여 아웃트리거 잭, 아웃트리거 슬라이드 순으로 완전히 접히게 됩니다. 자동 격납이 완료되면 동작이 멈추고 알람과 함께 경광등이 꺼지며 격납 완료 램프에 황색 등이 점등됩니다. 격납 완료 램프는 십 초 정도 유지되다가 꺼지며 다시 수평 가능 상태라면 수평 가능 램프가 켜지게 됩니다.
자동 격납 도중 비상 상황이 발생되거나 비상 상황이 우려되는 경우에는 비상 정지 버튼을 눌러 동작을 중지시킵니다. 비상 해제는 버튼을 시계 방향으로 돌려 해제합니다. 리모컨에서 비상정지 버튼을 사용한 경우에는 리모컨과 수신기 연결이 끊어지게 되므로 다시 연결시켜줍니다. 무선 리모컨의 좌측 뒷면에 있는 리모컨의 키 스위치를 돌려 켜줍니다. 좌측 뒷면에 있는 초록색 버튼을 눌러 무선 리모컨과 수신기를 통신이 가능하도록 하며, 통신이 가능해지면 수신기의 세 번째 램프가 깜빡이게 됩니다. 좌측 측면에 있는 엔진 시동 버튼을 이 초 이상 눌러 resume 기능을 활성화합니다. Resume이 작동되면 차량 알피엠이 약간 상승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동 격납의 경우 리모컨에서도 실행 가능하지만 아웃트리거 조작반에서도 실행 가능합니다. 조건은 똑같습니다. 조작반의 자동 격납 버튼을 이 초 이상 누르면 리모컨 동작과 동일하게 아웃트리거 격납이 진행됩니다. 조작반 모니터 설명. 무인 파괴 방수차의 조작반 모니터는 차량 후면에 위치해 있으며 무인 파괴 방수차의 현 상태를 나타냅니다. 왼쪽 상단의 수치들은 장비의 상태를 나타냅니다. 현 그림은 최대 숫자 표시부를 나타내기 위한 것으로 장비 규격과는 무관합니다. 선회는 턴테이블 회전 각도, 붐 각도는 메인 붐의 각도, 붐 길이는 메인 붐의 길이, 굴절 각도는 굴절 붐의 펼쳐진 각도, 작업 높이는 노즐의 현재 높이, 작업 반경은 링 기어 센터부터 노즐까지의 수평 거리를 나타내고, 전방 경사는 장비의 길이 방향으로의 경사 각도, 측방 경사는 장비의 폭 방향으로의 경사 각도를 나타냅니다. 아래쪽의 표시등들은 toggle 스위치의 선택에 따라 선택되어진 기능에 불이 들어옵니다. 전좌, 전우, 후좌, 후우는 아웃트리거의 착지 또는 인입 상태에 따라 감지되면 불이 들어옵니다. 착지의 경우는 착지되었을 경우 녹색, 잭이 들리면 적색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나머지 붐 안착부터 선회 영 점까지의 다섯 개 램프는 감지될 경우 불이 들어옵니다. 아래 세 개의 램프는 자동 격납 시 또는 자동 수평 시 진행되는 동작의 램프에 불이 들어옵니다. 마지막으로 옆의 원형 그림은 반경을 나타냅니다.
가로줄 네 개가 슬라이드 확장을 표시하고 인출된 길이 비율로 노란색의 길이가 달라집니다. 그림상 표시는 안 되어 있지만 원형과 각도로 나누어진 칸들은 노즐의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 위에서 본 모양으로 현재 위치에 해당하는 칸이 녹색으로 채워지게 됩니다. 다음으로 메인 조작반의 스위치 설명입니다. 무인 파괴 방수차의 메인 조작반은 차량 후면에 위치해 있으며 무인 파괴 방수 차량의 메인 조작을 작동할 때 사용합니다. 메인 전원, 메인 조작반 전원 스위치로 스위치를 위로 올리면 켜지고 아래로 내리면 꺼집니다. 엔진, 차량 엔진의 시동 정지 스위치로 올리면 엔진 시동이 걸리고 내리면 엔진이 정지합니다. 정지의 경우는 차량 엔진이 완전히 꺼질 때까지 조작합니다. 작업 선택, 장비의 아웃트리거 상부 동작을 선택하는 스위치입니다. 하부 선택 시 아웃트리거 동작이 가능하고 상부 선택 시 붐 동작이 가능합니다. 잭 확장, 기본 선택의 경우 아웃트리거 동작 시 오천이백 밀리미터에서 규제가 되고 확장 선택의 경우 아웃트리거가 칠천이백 밀리미터까지 확장 가능합니다. Attachment, 파괴 노즐 대신 다른 유압 작업이 가능한 장치를 장착한 경우 다른 용도로 유압 라인을 사용하기 위한 선택 스위치입니다. 현재 장착 가능한 장치가 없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습니다. 붐 자동 격납, 작업 완료 후 붐을 자동으로 격납시키는 기능을 수행합니다. 무선 리모컨의 붐 자동 격납과 같은 기능입니다. 오일 쿨러, 자동 위치에 놓으면 유압유 온도가 사십 도 이상일 경우 자동으로 쿨러가 가동됩니다. 여름철 자동에 있음에도 쿨러가 가동되지 않을 경우에는 수동 모드로 쿨러를 가동시킵니다. 옵션, 추가 옵션을 위한 스위치로 아직 아무런 기능은 없습니다.